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은 당시 라마다 르네상스로 불리지 않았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들 모두 르네상스라고 불렀습니다. 네, 당시 그 누구도 호텔 이름을 라마다 르네상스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증인은 위 기간 동안 충북 제천고등학교 학생이었나요?
네, 당연합니다.
충북 제천고등학교 학생이
권오현은 중학생 그리고 <laughs> 최지우는 이제 고등학생.
<laughs> 네. 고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네. 고등학생들이 그 호텔 이름은 훨씬 더 그 어른들이 더 잘 알죠. 그건 인정해야지.
네.
그 당시에 그 새까만 고등학생이 서울 시민 누구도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을 르네상스 호텔이라고 얘기를 하지 라마다라고 부르지 않는다라고 그런 얘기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그렇죠.
호텔 이름이 94년서부터 라마다 르네상스에서 르네상스로 바뀌었다. 그래서 라나라고 얘기할 리가 없다. 이제 이런 주장인 거죠.
근데 호텔 이름 바뀐다고 그날 바뀌면 그날부터 다 저렇게 똑같이 불러야 됩니까?
그 당시에는 98년도까지도 밖에 있는 큰 대형 간판이 아직도 늘 라마다 르네상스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냥 호텔을 예전 명칭으로도 부를 수가 있죠.
소모품도 전부 라마다 르네상스였고요.
네. 공식적으로 명칭이 바뀐다 하더라도 명칭이 바뀌는 순간 그 순간부터 사람들이 그 명칭으로 부릅니까? 나는 지금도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로 불러요. 지금도. <laughs> 내 기억에는 라마다 르네상스로 남아있어.
그러니까
뭐 많은 얘기를 물어봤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줄리가 김건희가 아니다 라고 하는 사실의 증거는 구글링 검색 결과 플러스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 이름은 94년에 르네상스 호텔로 불렸다.
네. 이름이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그거예요.
네. 네.
볼케이노가 아니고 세 글자라는 거예요.
네.
볼케노.
볼케노.
그걸 가지고 증거라고 아마 만세를 불렀을 것 같아요.
네.
찾았다고. 근데 그게 무슨 증거입니까?
네.
줄리가 아닌 증거가 아니잖아요.
네.
증인은 97년 제천에서 잘 몰랐던 것 같은데 당시 강남에 살았던 사람들은 다 라마다 르네상스로 불렀습니다.
아니요. 당시 종업원들이 가지고 다니는 홍보카드에도 호텔 이름이 르네상스로 적혀 있었습니다.
계속 끝까지 호텔 이름을 가지고, 예, 저분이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네. 반박이 안 되는 상황에서 계속 팩트 폭력을 당하니까.
네. 자, 이래서 이제 보다 못해서 우리 이제 안 회장님이 드디어 나섭니다.
네. 네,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걸 보고.
1997년 호텔 큰 간판이 라마다 르네상스로 돼 있었는데 못 보신 모양이네요.
제가 1998년 서울에 왔을 때는 르네상스 호텔이었고 사거리 이름도 르네상스 사거리였습니다.
최은순 서울동부지검에서 진술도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에서 조 회장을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 제천에 있어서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처음 호텔을 라마다 르네상스로 알았던 사람은 그 후에도 그 이름으로 기억을 할 수 있지요.
네, 저희 지금 방금 최지우 변호사가 한 얘기는 오히려 안 회장님 측의 변호인이 할 얘기를 지금 대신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죠? 자기가 저런 얘기를 왜 합니까?
안해욱이 하면 허위사실이고 김건희 엄마가 하면 그건 그럴 수 있다는 이율배반적인 그런
네.
그러니까요.
증언을 한 거죠.